자, 함수 f가 이렇게 약속한대요. 뭐라고? x에다가 뭐를 2를 뺀 거, 요 안에 있는 거에 2를 뺀 거로 약속할 때 이 연산, 이상한 연산 있죠? 얘를 정의한대. X 연산 y를 xy로 나타내라. 그럼 x 연산 y란 말은 일단은 얘 약속대로 가면 f의 a는 a 빼기 2고 f의 b는 b 빼기 2예요. 그럼 여기 대입하면 뭐다? A 빼기 2에다가 별을 하고 그 다음에 b 빼기 2를 한 게 뭐 같아? FAB는 AB에다가 2를 뺀 거니까 AB에서 2를 뺀 거예요. 이렇게 된 거예요. 자, 이 상황이야. 근데 X 연산 Y를 XY로 나타내라고 하니까 여기서 한번 상상해봐. 3 연산 2는 어떻게 되노? 3이란 말은 뭐가 3인 거야? A 빼기 2가 3인 거잖아. A 빼기 2가 3이니까 A는 5예요. 2니까 B가 얼마? 4잖아. 그래서 여기에다 넣으면 5, 4, 20 빼기 2가 되는 거잖아요. 이렇게. 그러면 우리가 할 일은 이것처럼, 그러면 x 연산 y란 말의 의미는 x란 말은 이 통째로가 x란 얘기죠. 얘가 y란 얘기니까 xy를 치환하면 a는 뭔데? 여기서 a-2가 x, b-2가 y니까 a는 x 플러스 2고 b는 y 플러스 2잖아. 그러므로 ab니까 a는 x 플러스 2, y 플러스 2 빼기 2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이거 계산한 게 답입니다. xy 더하기 2x 더하기 2y 더하기 4 빼기 2니까 2. 그래서 x 연산 y가 이렇게 표현된다. A 빼기 y, B 빼기 2로 표현된 연산을 얘로 나타낼 때 왜 치환하는지는 3, 2일 때 얘가 얼마인지 찾는 거와 똑같은 과정으로 했다라는 거야. 오케이?